이번 시간에는 한국의 농업 분야 국제 원조 지원 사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농업협력의 방향과 관련하여 이천십일 년 오이시디 농업 글로벌 포럼은 국가들이 현재와 미래의 위험에 대한 농식품 부문의 회복력을 강화할 수 있는 정책 개발 협력을 공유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였습니다. 위험에 대한 회복력을 구축한다는 것은 위험이 실제로 발생하기 전에 계획 및 준비할 수 있는 역량과 위험이 닥쳤을 때 적절하게 대처하고 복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국은 짧은 역사이지만 빈곤의 문제, 개방의 문제, 농업소득 감소 문제, 농촌 소멸 문제, 그리고 최근에는 환경 문제까지 다양한 위험을 겪고 대처해온 경험이 있습니다. 이에 한국의 성공적인 농업 분야 경험을 개도국과 공유하고 농촌의 발전과 빈곤 퇴치를 지원하는 것이 농업협력 분야에서 요청되고 있습니다. 지난 십여 년간 특히 개발도상국 사이에서 새마을 운동으로 대표되는 한국의 농업 농촌개발 노하우를 배우고자 하는 관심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새마을 운동은 단순한 소득개발 차원을 넘어 생활환경 개선과 인프라 개선을 포함하는 다차원적인 개발 사업입니다. 동남아 지역같이 집단적인 농촌 촌락의 인프라 개발과 생활환경 개선에 적합한 모델로서 각 국가별 지역 특성에 맞게 시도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농촌 개발이 성공하려면 마을 주민의 의식개혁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즉 의식교육과 마을 개발 병행 시범사업, 새마을 운동사업 현지화 모델 확립, 수원국의 국가적 정책 사업 수준으로 발전되어야 합니다. 한국 농업 오디에이의 특성으로서 우리나라는 농업농촌 발전 과정에서 정부 참여가 많아 대부분의 전문 지식 및 원천 기술을 정부 기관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 보유 중인 농업 관련 전문 지식과 원천 기술을 바탕으로 효과 높은 오디에이 사업 추진이 가능합니다.
식량작물 생산성 향상은 한국이 천구백구십 년대 다수확 품종 개량과 재배 기술의 개선으로 주곡 자급을 달성하는 등 녹색혁명을 이루어냈고 미곡 증산 정책 등 농업정책이 뒷받침되어 거둔 개발 성과입니다. 기술 전파를 통해 주요 곡물의 생산성 증가와 농가소득 증대로 이어져 빈곤 감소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농업농촌 분야 국제개발협력 사업은 크게 농림수산식품부와 코이카의 사업으로 대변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 년부터 지난 십 년간 농림수산식품부에서 추진하였던 프로젝트형 국제농업협력 사업을 국가별로 살펴보면 총 이천육백팔십팔억 원 중 백구십일 개 사업에서 아시아 오십팔 퍼센트, 아프리카 삼십오 퍼센트, 씨아이에스 지역과 중남미 각 오 퍼센트로 많은 사업이 아시아를 중심으로 지원되고 있습니다. 지원한 프로젝트의 성격을 보면 농축산업 분야가 오십 퍼센트, 농촌개발 십오 퍼센트, 교육 포함 농업서비스 십사 퍼센트, 수자원 십일 퍼센트, 농식품 안전기반 오 퍼센트, 임업 오 퍼센트 등으로 농업 관련 사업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코이카에서 추진하는 농업 분야 프로젝트 사업은 사십 퍼센트가 넘는 십일 개 사업이 농촌개발, 십구 점 이 퍼센트인 다섯 건은 기술교육 등 역량개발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농촌개발 사업은 사업량과 사업비 규모가 최근 들어 크게 확대되었으며 농업기술 역량개발 관련 사업은 제도적 틀과 하드웨어 구축 관련 사업 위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코이카 농림수산 분야의 프로젝트 지원 사업을 분석해 보면 이십팔 개 사업 중 농어업 생산성 향상을 목표로 한 사업의 수는 과거 오십 퍼센트 수준에서 십사 퍼센트로 대폭 축소되었지만 농촌 종합개발 지원 사업은 사십삼 퍼센트로 지속해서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농기계 및 교육, 연구 등 농업 서비스가 이십이 퍼센트, 농업용수 등 수자원 개발, 농식품 안전사업 순입니다. 잠비아 출신의 경제학자 담비사 모요 박사는 죽은 원조를 하지 말라고 충고했는데, 이는 단순한 퍼주기식 원조는 오히려 개도국을 피폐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개도국 농업 발전을 지원하며 이를 토대로 새로운 일자리가 창출되고 국가 경제가 활성화되는 살아있는 원조를 추진해야 합니다. 우리나라의 농업 오디에이가 마중물이 되어 목마른 이웃 국가들의 농업 발전에 물꼬를 트고 우리 농업계에도 희망과 자신감을 심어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나라의 농업 농촌 개발의 강점을 구분하면 첫째, 급속한 산업화 과정에서 종자 개량과 재배 기술 개발, 인프라 개선 등 생산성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둘째, 생산성 제고를 통한 기아의 해결뿐만 아니라 농산물 수확 후 관리, 유통, 마케팅 등 전 분야에서 기술 개발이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나라의 농업기술과 경험에 다양한 경제발전 수준과 농업 여건을 가지고 있는 개도국들에게 선택적으로 전파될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다른 선진국이 단순히 자본 지원을 하는 것과 달리 한국은 농업기술을 전파해 먹고 사는 문제에 봉착해 있는 개도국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셋째, 새마을 운동으로 대표되는 농촌개발 경험입니다. 새마을 운동은 단순한 소득개발 차원을 넘어 생활환경 개선과 인프라 개선을 포함하는 다차원적 개발 사업입니다. 농업 농촌 개발과 경제 개발을 원하는 많은 개도국들은 한국의 이 같은 경험을 본보기로 삼고 싶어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나라는 농업기술과 경험을 습득한 풍부한 인적 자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대개도국 원조를 지역별로 보면 아시아에서는 베트남, 인도네시아, 캄보디아, 우즈베키스탄 등 십일 개국에서 칠십오 개 사업을 수행 중입니다. 아시아 국가들은 농업 생산성이 낮고 수확 후 가공시설이 부족합니다. 자연재해가 심해 농업 관련 시설들이 열악해 이 부분에 맞춰 지원을 펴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에서는 콩고민주공화국, 에티오피아, 케냐, 가나 등 구 개국에서 십육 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는 빈곤국이 많아 생산 생산을 늘리고 기반시설을 구축해주는 지원이 절실합니다. 볼리비아, 페루, 파라과이, 브라질, 에콰도르 등 중남미 오 개국은 다른 지역보다 기반시설이 잘 갖춰져 있어 감자, 버섯, 양파 등 경제성 있는 품종에 대한 개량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한국의 대개도국 농업기술 전수 주요 사례를 국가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베트남 하이증성과 호아빈성에서는 백팔십 헥타에 이르는 농지에서 감자가 재배되고 있습니다. 한국산 씨감자 재배 기술을 전수해 생산성이 크게 증가했고 그 결과 감자 재배 면적이 아홉 배로 늘어났습니다. 특히 생산된 감자를 인근 식품기업에서 장기 계약 및 구매하도록 연결해 농업인들이 소득도 크게 높아졌습니다. 소득이 증가하니 주민들도 주인의식을 갖고 보다 열심히 참여하고 있으며 그에 따라 개도국 정부들도 사업에 적극적입니다. 다른 사례로 알제리의 한국형 씨감자 생산 기술을 전파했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프랑스에서 독립한 알제리는 내전 등으로 농업 기반이 붕괴돼 식량 수급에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특히 주식인 감자의 경우 기술 부족으로 병에 걸리지 않는 씨감자를 매년 팔만 톤씩 수입해 농사를 짓는 상황이었습니다. 한국 정부는 이천칠 년부터 알제리에서 씨감자 생산기지를 건설해 조직 배양과 수경 재배 등 씨감자 생산 핵심 기술을 지원했습니다. 이 기술로 알제리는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삼 년 동안 구만 사천 개의 씨감자를 생산하는 데 성공해 사막 기후에서도 씨감자를 생산할 수 있는 길을 열었습니다. 태국 옥수수 농가들은 대부분 민간회사에서 종자를 구입해 농사를 지었습니다. 비싼 가격에 종자를 구입하다 보니 국가적으로도 대책 마련이 시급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이천십이 년부터 팔 개 지역 팔십삼 개 농가에 옥수수 종자 생산 기술을 전수했습니다. 이들 농가는 연 약 육십사 톤의 옥수수 종자를 생산해 다른 농가에 보급했습니다. 농가에서 생산한 종자의 가격은 시중 가격의 절반 수준이어서 보급 농가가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필리핀에는 옥수수와 콩농사의 화학비료 생산량을 오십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는 생물비료 이용기술 연구사업을 추진해 저비용으로 농작물의 생산성을 향상할 수 있는 영농기술을 전수했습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필리핀 칠천여 개 섬 가운데 여섯 번째로 큰 파나이섬 사 개 주의 고지대에서 육백오십만 달러를 들여 농촌 종합개발 사업을 했습니다.
이 지역은 해발 오백 미터 이상의 크고 작은 산과 구릉지가 대부분으로 소수민족들이 경사지 농업으로 자급자족하고 있었습니다. 도로 등 기반시설이 턱없이 부족할 뿐만 아니라 농업이 낙후돼 있어 가난이 대물림되는 대표적인 지역이었습니다. 본 사업은 생산성을 강화해 소득을 증대하기 위해 선진 농법 전수, 기계화, 우량 종자 보급에 나섰고 마지막 단계로 농산물의 판로 확보를 위해 유통구조를 개선하고 금융체제를 구축했습니다. 필리핀 농업부는 주요 농산물의 수확량 증대와 품질 향상으로 빈농 이만여 명의 소득이 늘어나 국제기준 최저 빈곤율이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줄어나는 성과가 났다고 평가했습니다. 몽골 중국에서 진행 중인 황사 방지 국제협력 사업은 한반도로 날아오는 황사의 주요 발원지 중 하나인 몽골 지역에 이천칠 년부터 조림 사업을 통해 그린벨트를 조성함으로써 황사 피해 저감과 국제 사막화 방지 성공 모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몽골 고비 사막 근처의 달란자드가드 등의 삼천 헥타의 조림을 조성하는 것으로 이천이십 년까지 천이백 헥타의 사막화 방지 사업을 벌였습니다. 또 중국 네이몽구 자치주 쿠부치 사막에서도 이천칠 년부터 같은 사업을 진행해 이천이십 년까지 천삼십육 헥타에 조림했습니다. 특히 산림청은 몽골 중국 사막화 지역이 바람이 강하고 미세먼지가 많다 보니 생존력이 강한 포플러와 사류 desert willow와 같은 사막 버드나무 등을 심어 생존율을 높였습니다. 포플러는 추위에 강하고 토양 개량에 도움을 주며 사막 버드나무는 땅속으로 뿌리를 깊게 뻗어 척박한 생육 조건에 강한 품종입니다. 지금까지 원조 공역으로서 우리나라의 농업농촌 개발 분야 국제 원조 사례와 성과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어지는 시간에는 우리나라의 국제농업개발협력의 평가와 발전 과제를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